여러분들 짠!
이거 갈좀 담고 갈래?
어?
이거 갈좀 담고 이거
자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, 저희 오라버니.
어.
알았어, 잠깐 있어봐.
어.
자, 오라버니. 오, <laughs> 요 이래 좋아 지금.
좋아요.
저 이거 보여드리려고, 여러분들 이거 보여드리려고 온 거예요.
아따, 그대로 앉아있는
와, 그래서 해갖고 여기 있잖아, 수영 금지, 취사 금지예요. 근데 이 가뭄에 요렇게만 있잖아. 있는 것에도 얼마나 다행이야. 아, 여기서는 내가 이거 삼각대를 세워놓고 있잖아, 편하게. 이거 여러분들이 물소리만 들어도 오늘 힐링이야. 나 오늘 할 일 다 한 거야. 여러분들한테 요거 보여주는 것만 해도. 너 왜 고개가 까딱하니 또. 얘가 요즘 핸드폰도 더워갖고 고개가 까딱하니.
일하러 가야 되겠네.
요렇게. 와.
예.
물이 너무 많이 쳐가지고.
그래.
너무 좋죠. 이게 영 빼딱하니 아가 고개가
일하고가 몇 년이야?
농사랑 거의
거의 생까지 거의.
이게 낫죠.
전에는 9명 터졌어 이제.
시원하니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, 발 담갔다 생각하고 요렇게 한번 계셔보세요. 여기 발 담갔다 생각하고. 응? 맞죠?
많이 올라오네.
오, 여기 진짜 시원하다. 시원해. 오, 좋다.
원래 쟤를 돌아와야 돼.
아, 돌아서 여기로 와야 되네. 우리 개구멍으로 왔어.
그래.
<laughs>
그게 좋은 길이다. 절로 내려오면 돼.
아,
와, 영택이 오늘 성적 좋네. 이 정도는 막 성적이 좋은데. 야, 이
와, 좋다.
산에 가고 꼭대기까지 올라간다네. 그 나무가. 나무 키기 해봤나?
나무 기가 차다고 또. 어떠냐면 저 나무 보고 기가 차대잖아, 지금.
나무.
나무 뿌리가 저렇게 생겼다고. 기가 차다고.
나무 깎아가서 만들었나?
와, 좋다. 이 폭포 소리만 들어도 오늘. 응? 폭포 소리만 들어도. 아니, 그래도 이 가뭄에, 그쵸? 와, 좋다.
응. 그러니까 시원해 여기. 응. 알았어요. 얼른 일하세요. 뭐라 돼요? 수영 금지를 했어 안 했어 내가? 응? 수영 금지야 여기. 들어가면 큰일 나. 어머! 그러지 말지. 보기 좋은데. 아, 사람들이 자기네들 사진 찍겠다고 다른 팀들. 저런 행동은 정말 안 좋은 거예요. 아유, 요렇게 시원한가요? 여러분들 시원해요? 응? 저 위에, 아, 위에서도 그거 하면 되겠다. 아, 건지러 온다고? 응? 건지러 온다고? 나를? 와, 좋다. 응? 이 폭포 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지 않아요? 응? 제가 그거 해도 이렇게 들어주는 게 여러분들이 빼딱하지 않고 좋네. 응? 지금 저 사진 찍는다고 난리인데 조금 볼썽사나운 짓도 했어 저 팀들이. 어머, 우리 오라버니 저 뭐 하는 거야? 저것도 또 저 나무가 진짜 의자처럼 저렇게 돼서 팡팡하니 신기하게. 와, 이거 저서 또 폼을 있는 대로 잡고 있어요. 응? 있는 폼 없는 폼 다 잡고 있어 우리 오라버니. 응? 와, 좋다. 어? 올라올 때 힘들었지만 좋다, 그쵸? <laughs> 아유, 우리 순둥이 아가씨, 아가씨. 어? 우리, 아, 장윤정님. <laughs> 우리 집하는 장윤정 아가씨보다 나이가 더 많니, 이 아가씨가. <laughs> 우리 모임의 아가씨. 와, 소리 듣는 것만 해도 좋다. 거기 잘 나와? 배경 좋아? 배경 좋아? 배경 좋아요? 저기? 알았어.
우리 아들 왔다.
아? 나 그럼 가갖고 할까?
우리 아들 올랐는데.
알았어. 저기 포토존 좋대. 그러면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, 그리고 마치고, 어? 나도 물 옆에서 사진 찍고 첨벙거리고 좀 있어야 되겠어요. 어구, 어구. 어구, 어구. 와, 이거 봐. 이리 계단이야, 이리 계단. 배내골 왔어요, 배내골. 파래소 폭포. 오, 여기 그래 좋은데요?
내 찍어줄게. 자, 사진 잠시만 좀.
물 좋죠? 와, 이쁘다.
응. 찍으세요. 아, 찍으세요. 가서. 포토 좀. 포토 좀.
와, 포도 좀 잘 들어가지고.
예, 포토 좀. 난 여기 있으면 남한테 피해 안 줘.
이렇게 한다.
와, 지금 이 시간 이제 사람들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완전히 그 옷 다 젖었어. 물에 들어가기 전에 옷 다 젖었어요. 이제 우리 더 위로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. 산행하고 나서 산행하고 나갖고 내려가갖고 이제 펜션 쪽 있는 데서 점심 먹고 이제 거기서 물놀이 한대 했어요. 여기서는 들어가면 안 되고 폭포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. 예.
여기는 잘 사니까
와, 좋다. 저봐, 저 있죠. 취사도 금지, 수영도 금지 정해졌어요, 여기. 와, 요거 한번 이제 땡겨 갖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.
올려.
오, 시원한.
그렇지, 발가락 대지.
시원한 여기는 배내골 파래소 폭포예요. 폭포.
하나, 둘,
여름에 이 가운데도 이렇게 물이 흘러주는 것만 해도 진짜 고마운 거죠, 지금 이 시기에.
하나, 둘, 셋. 폭발하는 거다, 이거. 하나, 둘, 셋. 바라보기.
와, 좋다.
하나, 둘, 셋.
오늘도 이제 여기서 왜 그러냐면 계속 가파른 길이라서 제가 계속 카메라를 들고 갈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들, 제가 그 여러분들께 요까지 보여드릴랬어. 파래소 폭포까지. 오늘 하루 주말 시원하게 보내시라고.